오늘은 넥스페이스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간단하면서도 핵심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아마도 이 종목에 대해 매수 타이밍을 고민하거나 현재 보유 중인 상황에서 향후 흐름이 궁금하실 가능성이 높겠죠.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현재 넥스페이스의 가격은 구백칠십 원 부근에서 거래 중입니다. 전일 대비 약 이 퍼센트 하락한 수치이고요. 최근 네 시간봉 기준 차트를 보면 지난 팔월 중순부터 이어져온 하락 추세가 여전히 유효한 모습입니다. 고점 대비 점차 저점을 낮춰가는 전형적인 하락 흐름인데요. 현재가 기준으로는 단기적으로 구백육십 원대에서 일종의 기술적 바닥을 다지는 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지난 팔월 십구일과 이십이일 그리고 이십구일에도 동일하게 구백육십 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하려는 시도를 했다는 점에서 이 라인을 중요한 지지선으로 간주하는 투자자들이 많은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번 하락의 특징은 거래량이 비교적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거래량이 극단적으로 감소하지 않았다는 것은 시장 참여자들이 완전히 이탈한 상태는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팔월 말에 한 차례 거래량이 급증하며 상승 시도가 있었지만 이내 다시 눌림이 나왔고 현재는 그 이전 수준으로 돌아온 상태입니다. 이런 흐름은 단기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다음 흐름을 준비하고 있을 수도 있는 구간으로도 해석됩니다. 현재 시장에서 넥스페이스와 관련해 눈에 띄는 호재성 뉴스는 아직 제한적입니다. 공식적으로 발표된 재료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급과 기술적 흐름 중심으로 매매 전략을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일부 커뮤니티나 트레이딩 포럼 등에서는 조용한 매집 구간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으며 특정 시간대에 반복적으로 출현하는 매수세도 포착되고 있다는 점에서 백지 상태의 종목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이 종목이 과거에 보여준 급등 패턴을 보면 바닥을 다진 뒤 갑작스러운 대량 거래와 함께 단기간에 급등했던 사례가 여럿 있었습니다. 특히 지난 칠월 중순 그리고 팔월 초반에도 비슷한 패턴이 나타났었죠. 이런 점을 참고해보면 현재 구간은 기술적 반등을 노린 매매 타이밍으로 관심을 가질 만한 위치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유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지지선을 반복적으로 테스트한다는 것은 그만큼 매도 압력도 강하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구백육십 원 지지선이 이탈될 경우 단기 손절 기준을 명확히 설정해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상승 시엔 첫 번째 저항선이 약 천이십 원에서 천사십 원 사이에 형성돼 있습니다. 이 구간은 최근 여러 번 반등 시도에서 막혔던 자리이기도 하죠. 따라서 기술적 반등을 기대하고 진입한다면 이 구간에서는 일부 물량 정리 전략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수반된다면 그 다음 타겟은 천백 원, 더 나아가 천이백 원 이상도 열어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시나리오는 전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거래량의 동반입니다. 거래량 없이 가격만 움직이는 경우는 대부분 페이크일 가능성이 높고 눌림 이후 급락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유의해야 합니다. 넥스페이스는 종목 특성상 대외적인 이슈나 대형 파트너십 발표보다는 단기 수급이나 세력 움직임에 따라 크게 좌우되는 경향이 강합니다. 다시 말해 뉴스나 공시보다 차트와 거래량이 더 중요한 종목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더욱이 지지선, 저항선, 거래량 변화 같은 기술적 분석 요소들을 정밀하게 보는 것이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지금 넥스페이스는 단기적인 반등 구간 진입을 앞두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술적으로는 과매도 구간에 진입한 상태이고 하락폭도 제한적이며 거래량 역시 바닥을 찍은 이후 점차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장 전체 분위기와 비트코인 흐름에 영향을 받는 코인이기 때문에 전체 시장이 우하향 국면이라면 넥스페이스 혼자 올라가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시장 심리와 주도 코인의 흐름도 함께 체크하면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넥스페이스는 현재 구백육십 원에서 구백팔십 원 사이에서 기술적 반등을 시도하고 있으며 이 구간을 지지해준다면 단기 천사십 원까지는 열려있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구백육십 원이 무너질 경우 추가 하락 리스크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손절 기준도 명확히 가져가야 하겠습니다. 거래량과 캔들의 방향, 그리고 시장 전반 흐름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네, 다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잠시 집중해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오늘 제가 공개하는 건 그냥 이 코인 좋아요 식의 얄팍한 추천이 아닙니다. 이건 전문가가 직접 체크하고 철저한 분석을 거쳐서 나온 급등 후보 코인들의 진입 타점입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여러분이 직접 매매에 활용할 수 있는 즉시 적용 가능한 전략 자료입니다. 위쪽에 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그리고 문자 신호. 이게 오늘 여러분과 제가 연결되는 단 하나의 방법입니다. 문자 두 글자 신호. 이걸 보내는 순간 여러분은 지금부터 제가 보고 있는 모든 급등 후보, 진입 타점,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전부 받아볼 수 있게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큰 글씨, 전문가가 직접 체크한 급등 후보. 여기 밑줄 크게 그으세요. 요즘 유튜브나 커뮤니티에 보면 아무 근거 없이 종목 나열만 하는 정보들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데이터와 경험, 그리고 실전 매매 감각이 모두 필요합니다. 저는 매일 수십 개의 차트를 분석하고 거래량과 매물대를 체크하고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합니다. 그렇게 걸러낸 종목만 여러분께 드립니다. 그 아래 코인들 진입 타점. 여러분, 코인 투자의 절반은 진입 타이밍에서 갈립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잘못 들어가면 수익은커녕 손실이 나기 쉽습니다. 반대로 조금 덜 매력적인 종목이라도 완벽한 타점에서 들어가면 짧은 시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건 지금 사라가 아니라 이 가격대에서 들어가야 한다는 명확한 기준입니다. 그리고 그 근거까지 함께 설명드립니다. 그리고 실시간 안내. 이게 진짜 강력합니다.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열려 있습니다. 새벽에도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가격은 움직입니다. 혼자 하시는 분들은 갑자기 급락하면 당황하고 급등해도 언제 팔아야 할지 몰라서 수익을 놓칩니다. 하지만 저는 그 순간에 바로 메시지를 드립니다. 여기서 일부 매도, 이 가격에서 추가 매수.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니까 불필요한 손실을 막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 왼쪽을 보세요. 실제 자료입니다. 오늘의 단기 유망 코인 추천. 종목명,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다 적혀 있습니다. 이건 그냥 종목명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목표 수익률과 손절 라인까지 명확하게 제시한 계획표입니다. 예를 들어 목표가를 플러스 육 퍼센트로 잡았다면 그 이유가 있습니다. 저항선 분석, 거래량 패턴, 세력 매집 구간 등을 기반으로 산출된 수치입니다. 손절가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제한해서 큰 손실 없이 빠르게 다음 기회를 노릴 수 있도록 설계한 겁니다. 추천 사유 부분도 보이시죠? 가격 급등 이후 눌림목 구간 진입, 최근 뉴스 흐름 분석, 주요 지지선 테스트 여부 등 제가 왜 이 종목을 지금 주목하는지를 상세히 적어드립니다. 이걸 보고 있으면 단순히 따라 매매가 아니라 투자 자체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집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까지 상세하게 제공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결과로 증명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저는 처음부터 유료 결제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왜냐면 여러분이 제 전략을 직접 써보고 수익을 경험하면 그게 제 최고의 신뢰와 홍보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문자로 신호 두 글자를 입력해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로 보내면 됩니다. 단 두 글자. 그럼 바로 오늘부터 제가 보내드리는 급등 후보와 진입 타점, 실시간 대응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중에 해도 되겠지 하고 미루지만 그 사이에 기회는 지나갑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타점은 내일이면 의미가 없어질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하루는 주식시장의 한 달과도 같습니다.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이미 함께하고 있는 분들 중엔 첫 주에 받은 추천 종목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낸 분도 있고 한 달 만에 원금 회복을 한 분도 있습니다. 직장인이라 차트를 거의 못 보는 분도 실시간 안내만 받아서 두 자릿수 수익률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라 삼백육십오 일 내내 시장을 보고 분석합니다. 주말에도 새벽에도 변동이 있으면 즉시 알립니다. 여러분이 잠든 시간에도 저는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도 운영합니다. 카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 텔레그램에서는 차트 분석과 자료, 영상까지 한 번에 보낼 수 있습니다. 두 가지를 다 활용하면 정보 공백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전문가가 직접 체크한 급등 후보, 명확한 진입 타점, 실시간 안내, 이 모든 걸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합니다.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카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 육육일. 여러분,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건 기회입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만 잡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건 우연일 수 있지만 이 기회를 잡을지 놓칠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문자 보내세요. 오늘 선택하면 내일부터 같은 시장을 보더라도 완전히 다른 위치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 차이는 바로 수익으로 나타납니다.